여기서 용이 나타난 거예요. 용이. 그래서 여기는 용이 나타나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당신의 아버지가 용왕이 되었고 당신의 친외숙부 김유신이 천신이 되었는데 여기는 대나무를 잘라서 당신께 바치라 했습니다. 이 대나무를 가져가서 이걸로 피리를 만드시면은 분명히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갖고 이 대나무를 잘라서 신문왕한테 선물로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문왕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나라를 통일시켜준 것도 감사한데 세상에 이런 대나무를 주다니. 그래서 이 대나무를 가지고 피리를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대나무 피리입니다. 그래서 이 피리를 신문왕은 자신의 아버지가 생각날 때마다 여기는 피리를 열심히 불기 시작했죠. 삐리리리리리리리 삐리리리리리리리 삐리삐 삐리비리비 삐리삐 삐리비리비. 요 피리가 바로 학창 시절에 들어보셨죠? 만파식적이라는 피리입니다. 근데 이 마법의 피리의 특징은 뭐냐면 적군이 신라 바닥 하면서 막 이렇게 쳐들어오잖아요. 이때 피리를 막 불러요. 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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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부르잖아요. 그럼 쳐들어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마이클 잭슨처럼 뒤로 가. 그러니까 자기 고향으로 갔다는 거예요. 적국의 병사들이. 그리고 마른 하늘에 삐리리리리리리리 그러면 촉촉한 단비가 내리고, 쳐오던 폭풍우도 이 피리 소리 한 번에 그냥 맑은 하늘로 뒤바뀌더라. 이게 만파식적의 고사거든요. 그럼 이 고사를 통해서 우리는 신문왕의 심리 상태를 알 수 있는 거죠. 나 만파식적 이런 피리 갖고 있어. 더 이상 반란 벌이지 마. 김흠돌에 난 한 번이면 좋겠. 반란 벌이면 확 불어, 이거죠. 왕권 강화의 의미고, 두 번째는 뭐죠? 어떤 적기 물러가고 밝은 태양이 떴다. 이제는 제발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라는 평화의 마음, 호국의 정신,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파식적의 고사를 통해서 얼마나 여기는 신문왕의 심리 상태가 평화와 왕권 강화를 간절히 바랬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